어차피
네, 비공개 그거요. 태권도 있잖아요. 그거 선생님 봤어요. 선생님 봤대요.
그 전에 비공개 아- 아닐 때 받겠지.
야, 핸드폰 어디 있지?
오케이 닭다리 get! 닭다리 나이스.
나이스.
김민준 씨, 이 맛을 표현한다면 어떤 맛인가요?
천국의 맛.
전국의 맛입니까? 자, 김홍준 씨, 이 맛을 표현한다면 어떤 맛인가요?
멘탈 터질 맛.
이 치킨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
짜장치.
형아는 지금 먹느라고 대답도 못하고 있어.